잔소리는 집에서 듣는 걸로 충분해서 말이야.
또 운석인데? 이거 내가 써 그럼?
뭔데 그거?
문석, 문석.
뭐야 이거?
어, 나 필요 없어.
어? 아니 밀치기 존나 맛있게 들어갔는데? 이 새끼들 존나 웃기네. 왜 온 거야? 와, 전멸당했어 저 병신들. 왜 온 거야 진짜로.
좀 달려볼까?
<laughs>
솔직히 어차피 뺏겨도 그만인 템인데 굳이 기어들어오네.
어, 맞아. 아까 뭐 시킨 거임?
좀 카메라가 기분이 영 찜찜하고.
생나.
음. 어, 마코스다. 씨발. 레그너스하고 만났어.
젠장.
아, 졸라 센데, 저거.
셀린 죽여 셀린.
어, 쌤 잡았어.
아, 그럼 저 따로 탔는데.
미안하지만 내가 좀 어질러도 자비롭게 용서하라.
안 되지.
역시 역시 매그가 마커스보다 강하구나.
얘네 시작하는 중.
빠르게 달려가서
우리 피가 좀 애매하다.
응. 우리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템이 구린 건 아니라서 싸워도 될 것 같긴 해. 쟤네들 템 존나 구려. 이 새끼들 이 템으로 덤비네. 아무리 내가 반피라도.
젠장. 검은 그너스.
어, 뭐야.
야, 얘네는 안 되겠다.
또 딴 팀이 이거 빼야 돼. 이거 뒤에 사람 있어갖고.
얘는 템 좋아.
어, 예시.
이건 안 되겠다.
깜짝이야, 씨.
아니요.
얘네 팀이랑 해야겠다.
아, 어, 빨리.
이건 그냥 쭉 빠져야겠는데?
내가 최대한 끌어볼게.
무기로
아,
아, 죽었다. 다 꺼라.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나이스.
위에 아래다 다 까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호텔로 다시 돌아가야 돼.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어?
어?
약탈은 일상이다.
괜찮? 안 괜찮아 보이는데? 이제 괜찮아졌네.
별 똑같은데? 별 개수?
아, 그러네. 왜 하나 못 봤지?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었다.
할 만큼 했다.
말뚝필 박아버리기.
나 존나 열심히 쳐맞았다.
어? 한 팀 있네?
어! 야, 이 미친놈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잡아주지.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와, 좆될 뻔했다.
와, 씨,
없습니다.
다 넘겨서, 그나마 다 넘겨서 저는
미친, 개 깜짝 놀랐네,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극기를 흡했거든요? <laughs>
누군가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바로 버스트 가나?
도망쳐.
못 먹게 결국.
잡아주지.
에?
이게 궁극기 없잖아, 형. 나한테 이미 썼잖아. 아, 잡아줘, 마커스야.
빵! 무빙해. 빵. 잡았네.
엄폐물이 갖춰진 곳이군.
시뻘게 그냥 내 아이템들이 다. 저 돌게요, 이렇게.
어, 야, 미친놈아, 그만 던져, 이씨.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미친 새끼, 진짜. 그래도 궁이라도 좀 맛있게 깔리긴 했는데. <laughs>
아니, 어디까지 가?
싸울 것 같은데.
다가 유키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씨발, 궁 쓰면서 이 실명척을
저기까지 가? 개멀리 가네. 아니, 이렇게 멀리 올 거면 왜 거기까지 와가지고.
아, 아파. 나이스.
끔찍한 거지.
생존자 사망. 참가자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참가자 4명 실험에 남았습니다.
나약한 짐승. 잡아주지. 끝.
사망.
당연히 의사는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보안 콘솔 주변에 쭉 안전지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냥이 밝게
봐봐라.
뭐야. 이걸 먼저 박네.
잡아줘! 오, 씨! 변이!
얘네 포커 못 썼을 텐데 아직? 썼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친구야, 너무 멀어지는 거 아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여기서 부활한다고? <laughs> 1. 아니, 씨발, 싸움 너무 길어갖고 이거 마나가 다 썼어.
아우 질겨.
치바! 아무리 봐도 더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지러워서 되긴 할 것 같아.
힐! 죽어! 이게 뭔 싸움이지?
숙작 하나는 야무지겠다.
전멸했는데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얘네는 두고두고 계속 따먹었었어야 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력인가?
이게 시야가 따로 있네.
힐! 아, 이래도 못 이겨?
어우.
아슬아슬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휘관 하나쯤 있을 법한데. 무기를 쥐는 법도 틀렸다. 무기를 쥐는 법도 틀렸다.
생존자 탈락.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 직전 생존자 탈락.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 직전 중입니다. 생존자 탈락.
뒤를 보이지 마라. 무기를 쥐는 법도 틀렸다.
생존자 탈락. 참가자가 루미아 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 탈락. 참가자가 루미아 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참가자 4팀 현장에 남았습니다.
생존자 탈락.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던 중입니다. 생존자 탈락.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던 중입니다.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려.
마지막 무기의 목적지를 찾아주세요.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laughs> 존나 딜은 누가 해요 저기?
가자.
무기를 쥐는 법부터 틀려.
아, 씨, 섹스다.
쟤는 잡기 힘들 것 같아. 하필이면 제일 중요한 놈이 안 걸려.
걔는,
저기 있네.
놀러 가자.
엎어보더라. 이게 전력인가?
뭐야, 둘 다 어차피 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이거 내가 쓸게.
아,
나 와드 없어갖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밑에 사람, 밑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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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사람 있었는데. 까비. 야, 실패했네.
틀려.
오, 잘 싸웠는데? 요! 아, 터졌는데, 띠발. 쏘지 말걸.
이게 내 전력인가?
<clears throat> 어디 있냐,
터져버렸네.
도장이라도 하지 그래.
깡통?
틈새를 메꾼다.
어, 저기 좀 템 센데?
약하진 않은데 템 하나 정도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clears throat> 못할 정도도 아니긴 한데 여기서 비교.
싸워보든가. 우리 조합이 우리한테 좋긴 해.
아, 운이
와드 없나? 와드 박아봐. 아, 여기로 오네.
없어 나.
아, 그냥 여기서 대기 탈걸.
어, 너 멀,
<clears throat>
이러면은, 블링크 빠져가지고 할만한데?
어?
여긴가?
아, 띠발. 너무 들어갔다, 나.
어, 됐다. Nice.
왜?
Good.
책 되는 거지?
오.
<clears throat>
새 금지
이장
언제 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조임.
오늘 오나요?
난
이게 내
와요, 와요, 와요.
저항이 동문이라. 어, 씨발, 피 왜 이렇게 많이 났냐?
그거 맞아가지고 저격무수.
아니, 블링크를 쓰네, 쇼이치가.
빨렸다.
씨발. 피가 너무 많이 발렸다.
아, 씨발, 궁 못 눌렀어. 쏘리, 아. 궁 눌렀어. 잡는 건데, 띠발. 터져야겠다. 아, 어, 나이스.
아니, 못 이길 것 같아, 이거.
아, 그렇네.
아, 못 이긴다.
까비?
아, 석궁무수가 맞았어야 되는데, 쇼이치가. 일부러 빨아들인 다음에 석궁무수를 맞추려고 그런 못 맞췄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그거 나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 마 살릴게.
누군가가 실험에
<clears throat> 선 넘었으면 죽어야지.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 새끼들.
나이스.
퀸 장착돼 있다 천천히 한 턴 쉬었다 해, 그냥. 한 턴 쉬라니까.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갈자, 갈자. 갈면 이겨.
아, 갈면서 해?
생존자가
<clears throat> 뭐야. 수아 죽었구나.
얘 혼자야, 애초에 난.
아니, 수아 살아있었는데 개딸. 나가.
아야, 내가
아니야, 쏘.
인.
PC 먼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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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들어갈게.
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두 개 다 챙겨와, 지원이요.
생존자가
두 개 다 챙겨야 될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살렸다.
너무 없구나. 쟤 살렸다고?
포커 쓸만 민수 형?
조용히.
나 잘못 만들어서 빨리 줘야 돼.
은혜까지 먹고.
때로 단련의 성과.
쟤 또 하려나 본데?
아, 다시 한다. 어, 할 거 같은데.
이 새끼들 플래시 없어갖고 다시 싸우면 병신이다, 이게.
그니까 난 다 있는데? 플래시랑?
붙었다. 막아줘, 막아줘, 지원이요?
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진짜 쌍검육기 좆사기네.
걔만 잡으면 된다.
전력이다. 안.
나이스. 한 팀 있다, 한 팀 있다. 민수 형 좀, 아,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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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이 형.
가는 중.
가야겠다.
크레딧만 먹고 빠졌어. 얘네 와가지고.
아니, 갈게.
싸워, 싸워, 싸우던가 약한데?
얘네, 나갈 길이 없어.
약한데 내가 혼자 들어가긴 좀.
어, 가자, 가자, 가자. 나 있어. 민수 형 녹는다, 조심.
이 정도 좀 많이 아프다.
아, 왜 이러세요?
석공모스?
아이고. 나 살릴게, 지원이 형.
개새끼. 어.
나이스.
여기 가자, 여기.
이거,
야, 온다, 온다, 온다.
날라오는데?
막아줄게, 지원이 형.
어.
원딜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지원 잡으면 끝나?
어, 실수했어.
나이스.
그만.